오늘은 사도행전 9장 36절에서 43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사도행전 강해 32번째 베드로가 다비다를 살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롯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어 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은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도 우리가 베드로가 다비다를 살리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 또한 교회의 모습을 찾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말씀 안에서 우리를 깨닫게 해주셔서 저희들이 주님의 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능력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은 베드로의 사론 지역에서 순방하면서 일어난 두 번째 사건입니다. 장소는 욥바이고요. 주인공은 다비다라는 여자입니다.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많더니라고 36절에 나와 있는데, 이 다비다는 히브리식 표현이고 도르가는 헬라식 표현입니다. 단어의 뜻은 영양이라는 뜻입니다. 영양은 노루처럼 생긴 날씬한 짐승입니다. 몸이 우아하고 섬세하며 눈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여성의 이름에 많이 붙이는 이름입니다. 다비다는 외모보다 형적인 아름다운 여인입니다. 성경에 보면 다비다에 대해서 두 가지 특징적인 언급을 합니다. 첫째는 여제자라는 칭호를 씁니다.
교인을 가리키는 칭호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교인, 성도, 혹은 신자, 그리스도인 등등. 이 교인이라는 칭호는 교회에 속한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 정도의 칭하지만 신자라는 칭호는 믿는 사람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거룩한 추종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주로 천국 시민을 가리킬 때 쓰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자는 또 다릅니다. 제일 높은 칭호로서 스승을 따르는 사람이라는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사상과 삶을 가장 충실하게 따르는 사람이 바로 제자라고 우리가 일컫습니다. 다비다는 여성으로서 제자라는 칭호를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지도자나 가르치는 역할은 대부분 그 당시에는 남성이 담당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성으로서 제자는 그렇게 많지 않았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에서 가장 가까이 따르고 머물렀던 사람들의 대부분은 사실은 우리가 여성이었던 것을 보게 되죠. 주님의 무덤에 가장 먼저 달려간 것도 여성이었고 부활을 가장 먼저 목격한 것도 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날 교회의 대다수의 구성원이 바로 여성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다비다 같은 여성에서부터 최초의 여집사가 세워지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다비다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선행과 구제를 많이 했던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라고 하는 이 다비다는 남편과 일찍이 사별한 과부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우울하게 지내거나 허송세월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모든 삶에 적극적이며 능동적으로 활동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행했던 삶의 모습이 선행과 구제는 어떻게 보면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다비다의 선행은 살아있을 때보다 죽은 후에 더 많이 사람들에게 각인되었습니다. 이 다비다가 구제에서 돋보이는 것은 뭐였냐면 돈이 많은 것도 아니었지만 그녀는 자비량 구제를 했습니다. 요즘 자선단체들은 남의 돈을 가지고서 구제하는 사람이 많이 있지만 진정한 자선은 자기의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다비다는 친히 옷을 만들어서 구제에 사용했습니다. 도르가가 39절에 보니까 도르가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어 보이거늘 이 말을 보면서 도르가는 자기가 갖고 있는 재능을 겉옷과 속옷을 만들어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렇게 그의 선행이 빛났고 그의 삶이 빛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다비다가 죽게 된 것이죠. 37절에 보니까 그때 병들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비다가 왜 병이 들었는지, 무슨 병이 들었는지, 또 어떻게 죽게 되었는지는 설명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미 죽었다는 것을 우리는 보여주고 있죠.
보통 유대인의 장례법에는 죽인 당일에 장사하도록 되어 있었고 사정이 있는 경우 사흘까지 허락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다비다는 시신을 묻지도 않았고 그냥 바닥에 놔둔 것을 보면 아마도 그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마음들이 반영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런 다비다의 죽음 앞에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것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다비다가 이미 죽었으니 그 죽음을 받아들이고 슬퍼하는 것으로 끝나야 되는데 다비다 주변에는 두 부류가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다비다와 함께 했던 성도들, 즉 교회 공동체의 지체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부류는 다비다에게 도움을 받았던 과부들과 동료들이 있었습니다. 분명히 이 과부들 중에는 신자도 있을 것이고 불신자도 있을 것입니다. 평소에 다비다가 만들었던 옷을 입기도 했고 남겨놓은 옷을 보며 슬퍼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39절에 보니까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 지은 속옷과 겉을 내어 보여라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베드로를 불러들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 베드로를 불러들이는 것은 이 사람들이 다비다라는 이 사람을 그냥 보낼 수 없다는 것이죠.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번 베드로에게 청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중심이 되어서 베드로를 초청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이미 그 가까운 데 있는 룻다라는 지역에 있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애니아의 중풍병을 고친 소식도 이미 들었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베드로를 초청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냅니다. 이들이 다비다의 부활이나 소생을 기대하고 있었을까? 이미 죽었는데 어떻게 기대하겠습니까? 다만 그들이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은 베드로가 와서 한번 기도를 해달라고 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와서 한 일이 딱 무엇이었습니까? 먼저 사람들 앞에 내보내고 기도를 하는 일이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우리는 기도밖에 없다는 것을 잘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거나 세상의 방법을 통해서 내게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오늘 다비다의 죽음과 베드로가 그를 살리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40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사람들 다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베드로가 아무도 오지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비다랑 베드로가 있는 그 공간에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에는 구경꾼이 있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또한 기도에 관련돼서는 무릎을 꿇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시간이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리며 우리 마음을 드리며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생명이라는 그 존재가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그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을 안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생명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생명을 가져가시고 하나님이 생명을 돌려주실 것을 믿는다고 한다면 사실 베드로와 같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나타난 문제들을 해결하는 가장 중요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기도를 하면서 갑자기 마음에 되게 큰 담대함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외친 것이 뭐냐면 다비다야 일어나라. 사실 사람들이 없는 상황이라서 그렇지 사람들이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다비다 일어나라 했는데 다비다가 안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정말 생각할 수 없는 창피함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베드로는 40절 보니까 시체를 향하여 다비다야 일어나라라고 선포를 합니다. 그 선포 전에 베드로는 무엇을 했습니까? 기도를 먼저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에게 하신 말씀, 소녀여 일어나라 달리다굼 하신 것처럼 베드로는 다비다야 일어나라고 선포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권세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사도는 사실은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다비다야 일어나라고 한 것은 베드로의 기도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다비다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고 어떤 형태로든지 하나님께서 다비다를 살릴 것을 믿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다비다에 일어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어떤 여러 가지 많은 상황들 앞에서 하나님이 사도들에게 또한 제자들에게만 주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이죠. 이 기적이라는 것이 매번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그 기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는 기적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 믿음으로 돌아오게 하는 역할을 한다고 한다면 그 기폭제로 하나님은 기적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베드로는 그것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비드를 살리실 것도 믿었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도 믿었고 결국은 이 다비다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욥바에서 하나님을 믿게 될 것을 믿었기 때문에 베드로는 다비다야 일어나라고 하나님의 주신 마음을 통해서 선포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죠? 즉시 다비다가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을 쓴 사람은 사실 누가입니다. 누가는 의사로서 여러 가지 많은 어떤 의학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환자가 치유되는 모습들을 상세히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몇 단계로 나눠서 이것을 표현을 하죠. 먼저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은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그 다음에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시니 이렇게 하면서 40절부터 41절에 눈을 뜨고 베드로를 바라보고 일어나 앉고 베드로가 내민 손을 잡아 일으켰고 또 완전히 소생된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드리는 이 네 단계에 걸쳐서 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런 모습이 있지 않을까요? 내가 아는 사람이 내 가족이 완전히 죽었는데 누군가 기도를 통해서 내 가족이 살아났다고 한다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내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내 주변에 있는 아무 모든 사람들에게 그것을 전달할 것입니다. 욥바에 있는 교인들이 그랬다는 것이죠. 욥바에 있는 교인들은 다비다가 살아난 것에 대해서 기뻐도 했지만 그 기적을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이야기했습니다. 이걸 통해서 무엇을 깨달았냐면 욥바의 사람들은 아, 예수님의 권세는 죽은 사람도 살리는구나. 베드로가 예수님은 아니지만 그 제자가 기도하고 선포했을 때 죽은 사람이 일어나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렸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복음의 능력이 증폭되었습니다. 그리고 욥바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절에 보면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베드로가 이 무두장이라는 사람의 집에 머문 것도 사실은 의도가 있었던 것이죠. 왜? 이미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됐는데 거기서 좀 더 복음을 더 전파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이 무두장이는 파장이라는 말, 즉 가죽 제품을 만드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가죽 일은 사실 죽은 시체를 만지는 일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는 부정한 직업에 속합니다. 유대인의 미시나에 보면 가죽 일을 하는 남편과 이혼해도 좋다는 교훈이 있을 정도로 이렇게 부정한 직업을 가진 시몬의 집에 시몬 베드로가 머물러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사실 전통적인 유대인입니다. 그가 비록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하더라도 그러나 할례를 받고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않는 유대 사회에 속해져 있었습니다. 그런 베드로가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여기는 사람의 집에 머물러 있고 그들이 주는 음식을 먹고 그들과 함께 몸을 맞대고 생활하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베드로 자신도 이방인의 장벽을 넘어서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복음이 이방인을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을 베드로는 자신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유대인의 사도였지만 이방인에게 복음을 연 것은 베드로 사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10장, 11장에 보면 이방인 고넬료가 구원받는 장면이 바로 그런 내용이 나올 것입니다. 애니아의 치료를 통해서, 다비다의 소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려는 목적은 무엇이었느냐? 바로 이방인들을 구원하는 것. 사실 전통적인 유대인들을 제외하고 나면 저희 한국 사람들도 다 이방인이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방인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베드로의 전통적인 유대인을 통해서 이제는 이방 민족의 마을 마을마다 나라 나라마다 복음을 증거하는 역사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때로는 기적을 기대할 만큼 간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사람의 방법이나 세상적인 방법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보여주는 건 뭐냐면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선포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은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베드로는 오늘 다비다의 죽음에서 살아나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바와 같은 불신앙적인 이교도, 즉 내 주변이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제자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성도가 아니라 제자라고 한다면 우리는 좀 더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존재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가, 우리의 행동 하나가 우리가 교회로서 사는 세상에서의 빛으로 소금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존재임을 깨달으시고, 저 여러분이 가정에 있든 교회에 있든 너 직장에 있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상황에 있든 간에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사실, 저와 여러분이 제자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스승의 뜻을 따라서 그 스승이 주는 능력을 갖고 기도의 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을 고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능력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셔서 2025년도 앞으로 이제 어느덧 우리가 7월달을 맞이했지 않습니까? 남은 시간 어떤 일이 있을지 아무 모르지만 기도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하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를 초청해서 다비다를 살리는 것처럼 베드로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비다야 일어나 했을 때 그 선포를 통해서 다비다가 살아난 것처럼 우리도 그런 존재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진정한 도구라는 사실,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낼 수 있는 주님의 증인으로 우리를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